여러분들, 여기 월곶 판교선 그 핵심 출발지 어디예요? 월곶역입니다. 여러분들, 월곶역 좀 낯설기도 하고 어, 많이 와보신 곳은 아니실 거예요. 여기는 약간 놀러 온다, 약간 이런 느낌이 더 강한 거주 지역보다 그런 어, 입지로 조금 더 소문이 나고 그런 곳입니다. 뭐 소래포구, 뭐 약간 오이도, 월곶, 이렇게 놀러 오는 느낌. 그런데 여기 월곶 한번 여기서 여러분들 어, 월곶 판교선 이 한 가지만 바라보고 여러분들 한번 저렴하게 정말 저가에 어, 큰 돈 들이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어, 여러 가지 단지, 대단지가 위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 그 중에 여기 상업지예요. 여기 이제 먹자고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이 빌딩들은 이 상업지에 있다 보니까 이 상업지에 뭐가 있어요? 주상복합이 있죠. 뭐 오피스텔, 오피스텔은 투자하면 안 되고요. 이런 주상복합 중에 하나 한번 투자해 볼 만한 이 아파트 말고 이 뒤에 있는 아파트 어, 한번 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왜? 왜? 그 목적이 뭐예요? 워낙 싸니까. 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시, 시세보다 훨씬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여, 여러분들한테 자신감 있게 알려드리는 바가 되겠습니다. 여기 아파트 이름이 뭐냐면 부성 파인 하버뷰 보이시죠? 여러분들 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삼십 평대 아파트가요 이억 구천만 원 하고 있습니다. 이억 구천, 삼억, 뭐 삼억 초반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에 삼억 천에 거래가 됐고 전고점 이십일 년도에는 사억, 사억 이천만 원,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비싸게 거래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얼마에 살 수 있다? 이억대. 최저가가 지금 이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이억 구천만 원을 얼마에 사면 더 좋겠느냐? 한 이억 칠, 팔천만 원 정도에 사시면요, 이 전세가가 이억 삼천만 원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억 팔천에 사게 되면 오천 개, 이억 칠천까지 내가 가격 협상을 해볼 수 있다. 그러면 이억 칠천, 이억 삼천, 사천 개. 저는 일 차 금액인 이억 칠천만 원이면 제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적극적으로 꼭 한번 사보시라고 투자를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천만 원 갭으로 이 월곶 판교선의 이 핵심지 이 아파트, 신축 아파트를 사볼 수가 있는 기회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삼십 평대 삼십 몇 평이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삼십일 평. 나쁘지 않죠? 괜찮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내부 상태는 너무나 괜찮아요. 주상복합은 계단식으로 식으로 지어진 곳도 있지만 보통 또 복도식으로 많이 또 지어진 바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 아쉽게 복도식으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또, 어, 형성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여러분들 이 절대값 자체가 가격 분석했을 때 얼마까지 저렴하냐, 이거 원래 가격 계산해 보니까 딱 와, 이거 좀 너무 싼데 삼억 칠천만 원. 이거 얼마라고요? 가격 기준? 현재 시점 원래 이게 월곶이 지금 가격이 너무나 어, 부동산 시장이 죽다 보니까 여기가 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딱 주저앉았어요. 그래서 여기 가격 기준이 삼억 칠천만 원. 근데 또 우린 보수적으로 또 잡았을 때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는다고 해도 삼억 오천만 원에는 형성이 돼야 맞습니다. 삼억 오천만 원짜리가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현재 얼마에 나와 있다고요? 이억 구천만 원. 그러니까 정말 싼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자신감 있게 알려드린 거 아닙니까? 이억 구천만 원. 얼마까지 후려치라고요? 이천만 원. 지금 왜? 지금 이 월곶이 거래가 지금 엄청나게 활발하게 막 되다가 지난달까지 이번 달부터 좀 거래가 주춤하고 있어요. 그리고 단지, 대단지 쪽으로 많이 이렇게 거래가 또 쏠려 있다 보니까 지금 이쪽 주상복합 거래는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매수자 우위 시장, 매수자가 투자자가 여러분들 어, 확실하게 과감하게 한번 던져보라는 거죠. 이억 칠천만 원. 그래서 사천 개로 한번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거기서 뭐 협상하다가 조금 더 안 되면 어, 이억 팔천 사이. 아, 저는 한 이억 칠천 내지 이억 칠천오백? 한 그 정도? 어. 그러면 칠천오백에 산다고 하더라도 사천오백 개. 아, 괜찮죠. 괜찮지. 사천 개, 사천오백 개. 이 가격에 한번 여러분들 한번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요, 이거 충분하게 어, 오 년에서 십 년 보유했을 때 이 상승장 맞이하면요, 상승장 맞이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얼마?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다? 오억까지는 충분하게 그 이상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오억 이상 그냥 올라간다고요, 여러분들. 오억까지는 충분히 어, 보장할 수 있는 미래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 얼마예요? 와, 이억 칠천만 원에 사게 되면 거의 두 배의 흡사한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 그래요. 보수적으로 잡읍시다. 어? 우린 보수적인 이런 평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한 사억 오천, 아무리 안 돼도 사억 오천까지는 그냥 올라간다고요. 왜? 기준가가 현재 시점 삼억 칠천만 원이니까 여기서 조금만 올라간다고 해도 사억 오천 금방 올라간다고, 올라간다고요. 왜? 평수가 크기 때문에. 그러면 사억 오천, 이억 칠천 얼마예요? 일억 팔천만 원까지는 기대 수익을 그냥 안전하게 확실하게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사천만 원 갭으로 사가지고 거의 이억 이상의 수익을 맛볼 수 있는 곳. 와, 괜찮다. 예, 오백 퍼센트 이상. 오케이, 파리? 예, 아, 그냥 괜찮아요. 그래서 이 아파트 한번 진짜 한번 추천드립니다. 음, 가격이 진짜 싸요. 다른데 좀 둘러보시, 어, 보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 제가 아까 그 예전 영상, 어, 올려드렸던 거 어제, 어젠가요? 아무튼 몇, 이 앞전에 올려드린 월곶 거기에 대단지 십사 평짜리 보여드렸고요. 그건 공시가 일억 이하짜리 다주택자분들 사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이거, 음, 이거는 가격대가 조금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 다주택자용이 아니라, 어, 주택 한 개 갖고 있는 분들, 아니면 내가 인천에 실거주나, 음, 투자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 음, 적은 돈을 가지고 월곶 판교선 오 년 이상 내가 한번 가져갈 수 있는 분한테 아주 적합합니다. 그럼 목적성에 맞게 알고 사야지. 그냥 무턱대고 뭐 그냥 돈 된다고 무조건 사지 말고, 제가 다 알려드렸죠. 그죠? 거기에 맞는 분들만 사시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부화 성공. 이렇게 여러분들 손에 쥘 수 있다고요. 아, 진짜 달콤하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알고 이렇게 사는 이 부동산 투자 너무나 재밌고 알기 쉽고 확실한 거. 그냥 아, 월곶에서 잘못 사잖아요? 여러분들 망할 수가 있어요. 그냥 무턱대고 막 사지 마세요. 월곶이 엄청나게 비싼 동네가 아니에요. 그리고 엄청나게 이렇게 막 폭발력 갖고 막 폭등하는 지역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저평가되고 그 현재 시점에서도 가장 엄청나게 뭐 한 일억 가까이 싼 거 막 이런 걸 주워 담으셔야 여러분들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파리? 아무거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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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같은 입지라고 해서 막 사면 어떻게 된다? 부화 성공이 아니고 그 반대, 실패, 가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화 성공 확실하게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어, 제가 서울 수도권 입지가 좋은 거, 저평가 미래가치가 좋은 것만 쏙쏙쏙 골라내서 그 기준가까지, 적정가까지, 매수 가격 범위까지 알려드리는, 어, 실패제로 부동산 투자의 귀재 라온, 계속해서 시청, 관심, 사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응원의 메시지까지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여기 아파트 주변에 이렇게 상가가 좀 높은 상가가 많이 있죠. 여기가 상업지라서 그렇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까? 주변이 나쁘지 않습니다. 상가가, 어, 알차게, 어, 이렇게 채워져 있는데요. 근데 아, 여기가 근데 좀, 어, <laughs> 학원가나 뭐 이런 병원 그런 좋은 상가보다는 이렇게 좀 유흥가 상가들이 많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뭐 엄청나게 좋지는 않지만 뭐 편의성, 살기 좋은 동네 이 정도는 갖출 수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한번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괜찮다. 네. 이 주상복합 앞으로 또 나오면요, 여기 아파트 상가, 아파트 상가 여기 있거든요. 학원 있죠, 병원 있죠, 먹자 다 있어요. 빠지는 게 없습니다. 좀 여기 아파트 상가 쪽은 괜찮고요. 여기 좀 어, 상업지 상가는 조금 이렇게 유흥가도 이렇게 같이 번잡해 있는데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상가는 상가일 뿐 주택은 주택. 완전히 분리되거든요. 예. 분리돼서 따로 보셔야지 이걸 뭐 이렇게 연관 지어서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가는 어 이렇게 그냥 편의성 증대에 어 적합한 상가들이 많이 즐비해 있다. 그럼 살기 좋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 괜찮으니까 한번 살아보시고 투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월곳 기대해 주세요. 아주 싼 맛에. 오케이 파리! 예.